자, 그러면 저희가 크기를 magnitude를 줄이기 위해서 norm이라는 걸 썼는데 시작은 two norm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근데 two norm을 쓸 필요는 없죠. 제가 항상 하지만 one norm을 사용해 보면 어떨까요? 이것을 one norm으로. One norm도 벡터 공간상에서 크기를 distance를 strength를 define 하는 norm이기 때문에 그래서 ridge regression은 이렇게 되는 거고 그냥 지금은 아무 이유가 없습니다. ridge를 쓰기 싫어요. 그래서 그냥 one norm을 넣어보겠습니다. 여기 뭐 여기는 제곱이 있고 여기 제곱이 없는데 이거는 뭐 제곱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만 처음 시작을 할 때 ridge는 제곱이 있었고 요 경우에는 제곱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쓰겠습니다. 뭐 그 크기 여기에 파라미터의 튜닝 파라미터에 영향을 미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차이가 이쪽 measure of fit은 같고 magnitude를 measure를 함에 있어서 two norm을 볼 거냐 one norm을 볼 거냐 그 차이입니다. 자, 그래서 람다는 역시 튜닝 파라미터고 요 부분은 제가 추후에 설명을 드릴 거고 이것은 ridge가 아니라 lasso라고 합니다. Lasso regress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건 약자인데 Least Absolute Shrinkage and Selection Operator라고 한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저희가 이제 기존의 그 예제에서 cvxpy니까 여기 two norm을 one norm으로 바꿔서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죠. 보시면 이 부분이 바뀌었으니까 그냥 그대로 그대로 implementation 했습니다. 그리고 결과를 보면 역시나 regularization effect가 어느 정도 잘 된 걸로 뭐 조금 마음에 안 들면 이 람다를 바꾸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서 역시나 lasso도 approximate function을 보니 ridge regression처럼 좋은 결과 regression effect가 있는 것 같다. 저희가 이렇게 결론을 낼 수가 있겠죠. 그러면 ridge와 lasso의 차이점이 뭐냐? 이제 궁금해지는 거죠. 네. 제가 지난번에 regression에서 outlier가 있을 때, outlier가 있을 때는 ridge 그 two norm보다는 one norm을 하는 것이 그 큰 에러에 대해서 페널티를 덜 주기 때문에 좀 좋은 그런 부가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 하나의 예시였고 이 경우에 지금 이번에는 regularization에서 페널티의 크기의 페널티를 two norm으로 줄 건지 one norm으로 줄 건지 그 차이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둘 다 regularization effect는 있는 것 같다는 것을 예시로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나 그 lasso에서도 coefficient의 크기를 줄이는 거니까 한번 보시면 그 결과가 이렇게 lasso인 경우에 그리고 ridge인 경우에는 저희가 그 전에 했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두 번째인데 차이점을 보시면 뭐 이 경우에는 10번째 마지막인 그 coefficient 상당히 critical한 것 같습니다. 나머지를 보면 이 값들이 좀 스케일이 좀 다르긴 하지만 둘 다 뭐 1에서 마이너스 1 사이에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여기는 값이 작긴 하지만 0은 아닙니다. 이 L2 norm에서는. 하지만 여기서 L1 norm은 많은 변수들이 0의 값을 가집니다. 0의 값을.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여기가 세타 1, 세타 2, 3, 4, 5, 6, 7, 8, 10. 여기는 세타의 값이 0이 아닌 것이 하나, 둘, 셋, 네 개. 여기는 10개의 모두가 세타의 값이 0이 아닙니다. 자, 이것은 무엇이냐? Basis를 이렇게 해서 approximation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것이 0이라는 것은 그 basis를 쓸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lasso를 해서 결과 나온 것에서 결과를 보면 여기는 basis를 4개만 쓰면 되지만 여기서는 basis 10개를 다 써야 합니다. 중요한 basis, 중요한 feature가 뭔지를 데이터에서 선택해 주는 거죠. 어디서? 제로가 아닌 파라미터 또는 coefficient가 lasso인 경우에. Ridge인 경우에는 그런 역할을 해줄 수가 없다. 단지 여기서는 세타의 값을 작게만 만드는 역할을 하지만 여기서는 세타의 값을 0으로 만들어 주더라. 많은 데이터들, 많은 파라미터들을. 그러면 우리가 부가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그 feature들 또는 그 base function에서의 basis들을 제거할 수가 있고 모델이 훨씬 가벼워지는 거죠. 이것이 가장 lasso를 쓰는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lasso고 그 경향성을 람다의 크기가 0에서부터 증가를 시켰을 때 보면 여기가 관심이 있습니다. 여기가. 그래서 0이 아닌 것들이 하나, 둘, 셋, 한 세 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그 한 4개였던 경우는 뭐 이렇게 해서 궁극적으로는 3개의 basis만 있으면 되는 것 같네요. 그래서 어느 것이 approximation 하는데 key basis가 되는지를 lasso는 자동으로 데이터에서 찾아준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lasso를 사용했을 때는 feature selection을 할 수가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왜냐? 세타들이 대부분이 0이기 때문에 0이 아닌 것을 갖는 것이 아주 sparse한 거죠. 그래서 이건 sparsity라고 합니다. sparse 하는 것이고 그래서 full 모델로 시작을 해서 모든 가능한 feature를 해서 shrinkage를 쓰는데 L1이랑 lasso를 쓰면 많은 feature들이 0으로 낙아웃이 되고 그래서 L1 페널티를 했을 때는 강제로 많은 coefficient를 0으로 보내버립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non-zero coefficient가 selected feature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 기억해 L1, lasso, feature selection, 그 다음 sparsity가 다 엮여 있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것을 여러분들이 좀 엔지니어링 관점에서 봤을 때는 예를 들어서 어떤 그 시스템에 센서를 달았습니다. 센서를 다는데 어떠한 센서가 중요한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센서를 10개를 달았습니다. 그래서 10개를 달아 제가 필요로 하는 정보를 궁극적으로 이렇게 regression을 해서 찾았다고 하면 예를 들어 여기에다가 L1 norm을 해서 4개로 줄였다고 하면 센서를 10개가 아니라 4개만 쓰면 되는 거죠. 그러면 엄청나게 cost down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데 이 10개 중에서 4개를 선택함에 있어서 엔지니어링적인 백그라운드, 나의 그 시스템에 대한 어떤 전문가적인 지식, 경험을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를 활용해서 가장 그 정보를 담을 수 있는 선택적인 센서가 무엇인지를 selection 할 수 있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data science에서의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해서 저희가 cost down을 하는 실질적인 practical한 공학적인 문제로도 연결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selected feature를 가지고 regression을 해보면 저희가 10개가 아니라 2, 세타 2, 3, 8, 10만 중요하다는 걸 저희가 확인을 했으니까 그것을 가지고 그때의 센터 값은 마이너스 3.5, 마이너스 2.5, 2.5, 4라는 것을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마이너스 4.5에서 4.5를 10개로 divide를 해서 만들었으니까 그래서 찾아보면 이렇게 되고 같은 시그마를 쓰겠습니다. 그리고 RBF의 세타를 찾기 위해서 A를 하고 여기서는 그냥 regression을 하는 거죠. 여기는 regularization 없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자, 이제 무슨 selected feature를 가지고 다시 regression을 하는 거죠. Regularization effect가 없이 봤더니 이렇게 regularization이 된 smoothing한 결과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feature를 모를 때는 그 rich하게 시작을 하고 L1을 써서 선택을 하고 선택된 후에 다시 regression을 적용을 하면 최종적으로 저희가 원하는 가장 가벼운 모델, 가장 값싼 모델이 되는 거죠. 그렇지만 제가 원하는 overfitting의 문제까지 해결된 regularize 된 effect까지 저희가 볼 수가 있고, 자, 여기까지 해서 저희 내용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결과적으로는 lasso와 ridge를 이제 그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데모를 해서 드렸는데 왜 이러면 그 ridge와 lasso에서 그 세타에 대한 sparsity가 차이가 나는지에 대한 것들 저희가 좀 엄밀하게 설명은 엄밀하게 저희가 증명은 못하겠지만 직관적인 것 측면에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lasso, 이게 ridge입니다. 1이고 2고 지금 하나가 여기 이 두 문제 다 unconstrained objective function인데 이것을 제가 문제를 좀 equivalent하게 살짝 바꿔보겠습니다. 뭐냐면 objective function은 둘 다 loss를 최소로 하는, 하지만 constraint이 있습니다. 이것의 세타의 크기가 문제가 overfitting이 났을 때는 세타의 크기가 커진다고 했죠. 그래서 upper bound를 강제로 저희가 설정해 버리겠습니다. Upper bound를. 그러면 예, 이쪽에서 보시면 loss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동작을 할 텐데 세타의 크기의 upper bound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overfitting이 날 때는 세타의 크기가 일반적으로 커지는 경향이 있으니 근데 그 크기를 정의함에 있어서 one norm을 쓰거나 two norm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선 제곱이 있지만 제곱을 없앴습니다. 왜냐하면 이 제곱 하면은 이 값만 바뀌면 되니까. 자, 그래서 이 경우로 설명을 한번 드려볼 텐데 뭐냐 하면 자, 그러면 저희가 lasso와 ridge regression에 대해서 그 결과 그 예제를 통해서 그 결과에 대해서 그 의미는 저희가 해석을 했지만 왜 그렇게 동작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엄밀하게 수학적으로 증명을 하진 않고 그래서 어떤 물리적인 의미, 실제로 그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insight를 드리기 위해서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가 lasso, 이렇게가 ridge에 해당하는 objective function입니다. 그래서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설명을 좀 드리기가 해서 이거를 등가로 변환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떻게 할 거냐면 objective function에 두 개가 있으니까 해석을 하기가 조금 곤란하니까 둘 다 결국은 실제 training dataset의 그 값과 예측의 차이를 최소로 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최소를 하다 보면 만약 dataset이 training dataset이 충분치 않으면 overfitting problem이 생긴다고 했고 그랬을 경우에 대부분 그 예측하고 싶은 파라미터의 크기를 보면 커진다는 거. 그래서 이것을 줄이기 위해서 objective function의 이 minimization 하는 다른 term을 뒀는데 그거를 어떻게 변화시킬 거냐 하면 constraint으로 주겠습니다. constraint 주는데 이거는 그 파라미터의 어떤 크기죠. 크기. 크기의 upper bound를 주는 거죠. 이 크기의 upper bound. Upper bound 여기에서 S1과 S2는 user가 define 해주는 값입니다. 그래서 얼마 이상은 의 값을 보다 크지 않게 그렇게 하는 거기서의 이것을 최대한 그 차이 loss를 줄이는 방향으로. 아시겠죠? 물리적으로는 같은 의미입니다. 이 숫자의 값 절대 이 값의 크기는 다를 수 있지만 그랬을 때 이제 여기서 파라미터의 크기를 최소화하는데 어떤 의미의 크기, lasso는 one norm, ridge는 two norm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가 같은 의미를 가진다는 거. 자, 그러면 먼저 여기부터 보겠습니다. 여기는 뭐냐면 그냥 이렇게 해서 이 가장 심플한 경우를 따져보면 여기는 two norm이니까 two norm은 원점, 여기는 원점과의 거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원점과의 거리가 S2보다 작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원이 될 테고 여기보다 작은 영역에 해당하는 것이 feasible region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찾고 싶은 것은 세타를 찾고 싶은데 이 내부에 있어야 하고 하지만 이것을 동시에 최소로 하는, 자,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one norm의 입장에서 보면 이거는 여기서 다시 one norm은 이렇게 되는 것을 알고 있죠. 그래서 이것을 S1, 세타 1, 세타 2 공간상에서 그려보면 이렇게 해서 여기가 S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역에 있는 세타 중에서 여기를 최소화하는 것을 찾는 거죠. 아시겠죠? 여기가 왜 이렇게 그려지는지 여러분들 좀 혹시 좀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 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같은, 여기와 여기는 같은 objective function의 모양을 가지는데 의미는 뭐냐 하면 y hat이 있다고 하고 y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의 Euclidean 공간상에서의 거리를 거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 y 값이 여기에 있다고 하면 거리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y hat이 여기 있고 y가 여기 있으면 이 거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걸 단위원이라고 생각을 해도 좋지만 예를 들어서 모든 여기를 세타에 봤을 때 모든 방향의 axis로서의 등가면 이렇게 이렇게 단위원을 여기서 그리면 이것이 contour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중심으로 이 거리에 있는 점들은 모두 다 같은 거리에 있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 원이 아니라 타원이 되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고 이렇게 axis에 타원이 되면 등가의 거리가 이렇게 되는, 이렇게 이렇게 타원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 그림처럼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점들은 같은 거리에 있는 공간입니다. 같은 값을 가지는, 여기도 등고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 같은데 저희가 해야 될 것은 이것이 feasible한 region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보면 여기도 만족하고 여기도 만족하지만 거리를 최소화해야 되니까 그려보면 여기가 최소화되고 반면에 이쪽은 이 점이 해당하는 세타 1 스타, 세타 2 스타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여기가 세타 1, 이쪽이 세타 2인데 세타 1이 0이 되는 거죠. 자, 보시면 여기는 둘 다 작지만 이 값은 작지만 0은 아닙니다. 근데 여기는 보면 그 one norm의 정의에 의해서 대부분의 optimal한 solution들이 이 모서리에 가지게 됩니다. 이 모서리 코너에 가지고 된다는 것은 여러 가지의, 여기서 두 가지지만 여러 가지가 있을 때 모서리라는 것은 이 중에 몇 개는 0으로 간다는 거죠. Sparse하게. 그래서 sparse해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엄밀한 의미는 아니고 여러분들이 좀 개괄적으로 왜 one norm을 쓰면 one norm을 이용한 regularization을 쓰면 많은 파라미터가 0으로 가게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좀 기하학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만 그 원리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feature selection이나 sparsity를 필요로 할 경우에는 two norm이 아니라 one norm이라는 어떤 새로운 정의의 그 distance 크기에 대한 거를 활용을 하시면 특히 이제 lasso를 쓰시면 유용한 의미를 추가적으로 더 뽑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training dataset에서 regression해서 build up한 모델이 얼마나 좋은지에 대한 evaluation 평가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데이터를 feature를 adding 한다는 것은 이제 뭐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하면 뭐 basis function의 개수가 늘어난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항상 loss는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모델의 complexity가 증가하거나 그 모델이 rich representative 하면 항상 loss는 이론적으로 무조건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이 줄어든다고 해서 좋은 것이 아니라 저희가 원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training dataset에서 loss를 무조건 줄이는 게 옳은 방향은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과연 알고리즘이 good performance를 achieve 한다는 게 무슨 의미, 뭘 의미하느냐? 우리가 언제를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더 좋은 criteria는 training dataset과 testing dataset이 있는데 결국 testing dataset, training dataset으로 모델을 training하고 test dataset에서 evaluation을 해서 결국 여기서 좋은 성능을 발휘하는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더 현명할 수 있다. 걸 말씀을 드려요. 그 예시로 보면 이렇게 해서 loss를 다항식을 그 basis로 가지는 경우에 증가를 하면 할수록 어느 경우에는 training dataset에서는 항상 loss가 줄어드는 방향에 가지만 어느 순간 test dataset에 loss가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이 정도에서 그 모델의 복잡도를 선택을 하는 것이 더 현명하고 더 좋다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testing dataset으로 즉 그 성능을 하는 것을 generalization performance라고 합니다. 이것은 generalization error에서 온 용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이제 그 overfitting에 대한 문제를 제가 언급을 했고 그 overfitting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regularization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regularization 방법을 설명하는 중에 L1, L2 norm에 대한 그 특징점들, 특히나 L1이라는 것이 sparsity를 그래서 그 많은 세타들 또는 파라미터들을 0으로 보낸다는, 그래서 장점이 있다는 것을 설명을 드렸고 궁극적으로는 training dataset에서의 베스트한 퍼포먼스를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학습에 사용되지 않았던 testing dataset, generalization error를 최소화하거나 또는 같은 말로 generalization performance를 향상시키는 방향으로 모델을 향상시키는 모델을 선택해야 된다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